스님토토 십일월 적중 내역입니다. 십일월 모두 고생하셨고 십이월 같이 대박 만들어 봅시다. 금일 케이비엘 울산모비스 대 고양캐롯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이재도 커닝햄이 인생 경기를 펼친 창원엘지에게 일격을 당했다. 물론 사 쿼터에 십육 마이너스 이십오로 무너지며 패배한 점은 염려스럽다. 단 오 일간 삼 경기를 펼친 타이트한 리그 일정의 여파로 인한 것으로 충분한 휴식을 취한 이번 일정 반등의 여지가 있다. 또한 리그 내 야투 성공률 세 점 성공률 사 위, 삼 위를 기록 중인 이들의 준수한 야투 감각은 건재한 점은 특기할 만하다. 단, 장재석, 신민석의 기복이 심한 경기력 문제를 배제할 수 없다. 팀 에이 이 옵션 아바리엔톰 이우석의 준수한 득점력에 비해 포워드진의 득점 지원은 저조한 상태. 물론 특유의 리바운드 장악 능력을 통해 페인트존 장악 능력을 보이는 점은 위안이나 한계가 분명한 모습. 설상가상으로 후술할 고양 캐롯의 일 옵션 로슨이 직전 경기 살아난 점은 상당한 악재로 평가된다. 부상 복귀한 엠브이피 최준용이 가세한 서울 에스케이에게 가비지 게임을 당하며 내리 이 연패를 기록 중이다. 특히 일 마이너스 삼 쿼터에서 단 십팔 득점, 팔 득점으로 묶인 스타팅 멤버들의 처참한 야투 감각은 여전했다. 특히 핵심 백코트진 전성현, 이정현은 아쉬운 리딩 능력을 보여주며 팀의 일 옵션 로슨 독박 농구를 펼친 상황. 최근 삼 경기에서 보여준 경기력으론 시즌 초반에 엄청난 기세를 기대하긴 어렵겠다. 또한 리그 최하위 수준의 리바운드 수치를 배제할 수 없다. 평균 삼십일 점 오 개의 리바운드를 차지하는 모양새나 울산 현대모비스는 평균 삼십팔 점 사 개로 리그 내 압도적인 수치를 기록한 상황. 이는 앞서 언급한 로슨을 활용한 인사이드 공략의 부정적인 요인인 점을 인지해야 할 것. 울산 현대모비스의 승리를 점친다. 물론 울산 현대모비스 포워드 채널들의 아쉬운 득점력을 간과할 수 없다. 단, 극명한 차이를 띠는 야투 감각과 외곽 생산성 차이에서 승부가 갈릴 것으로 본다. 특히 고양 캐롯은 로슨을 제외한 선수들의 득점 생산성이 점차 떨어지는 추세로 충분히 울산 현대모비스 승리를 주력으로 삼을 만하겠다. 단, 양팀의 공격적인 전술 기조를 배제할 수 없다. 속공과 적극적인 슈팅 시도를 중시하는 만큼 스피드한 경기 양상이 전망되는 상황. 더하여 극명한 수비 리스크를 안고 있는 점 역시 고려할 때 오버 접근을 부주력으로 노려도 좋겠다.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